당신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아니, 정확히는 무엇을 응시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마음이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은 어디입니까? 그것이 바로 당신의 미래입니다. 당신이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당신의 집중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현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안다고 말합니다. 돈을 원한다고, 성공을 원한다고, 복권에 당첨되고 싶다고, 부를 이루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하루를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그들의 집중은 청구서에 가 있습니다. 부족함에 가 있습니다. 안 되는 이유에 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시기하는 데 가 있습니다. 여기 당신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우주는 당신이 말하는 것을 듣지 않습니다. 우주는 당신이 집중하는 것을 봅니다. 당신이 나는 돈을 원해 라고 1000번 외쳐도 당신의 집중이 나는 돈이 없어 에 가 있다면 우주는 당신의 부족함에 더 많은 부족함을 더할 뿐입니다. 이것은 가혹한 법칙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새 차를 사려고 마음먹은 순간부터 갑자기 도로에서 그 차만 보이는 경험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 차가 갑자기 많아진 게 아닙니다. 당신의 집중이 바뀐 것입니다. 당신의 뇌는 당신이 집중하는 것을 찾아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기회에 집중하면 기회가 보입니다. 당신이 문제에 집중하면 문제만 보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에 집중하면 그것을 만드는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피상적으로 집중합니다. 아침에 5분 명상하고 비전 보드를 만들고 긍정 확언을 읽고는 하루의 나머지 23시간 55분을 걱정과 의심과 두려움 속에서 보냅니다. 그것은 집중이 아닙니다. 그것은 희망입니다. 희망과 집중은 완전히 다릅니다. 진짜 집중은 미친 듯한 것입니다. 그것은 집착에 가깝습니다. 성공한 모든 사람들을 보십시오. 사업가든 예술가든 운동선수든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에 전적으로 집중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먹고 자고 숨쉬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생각, 모든 대화, 모든 행동이 그들이 원하는 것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비밀도 아니고 신비한 마법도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집중하는 것이 확대된다는 단순한 진리입니다. 클로드 브리스톨은 그의 저서 믿음의 마법에서 이것을 집중된 사고의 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수십 년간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한 끝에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신의 목표에 레이저처럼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은 분산되지 않았고 그들의 에너지는 한 곳으로 모였습니다. 당신의 집중은 자석과 같습니다. 그것은 같은 주파수를 가진 모든 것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의 목표에 집중하면 그것을 만드는 아이디어가 옵니다. 집중하면 그곳으로 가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원하는 것을 향한 집중은 당첨 번호를 확인하게 하고 패턴을 발견하게 하고 기회를 포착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빚에 집중하면 더 많은 빚을 만드는 상황이 옵니다. 실패에 집중하면 실패를 확인하는 경험이 계속됩니다. 왜 나는 안 될까에 집중하면 우주는 당신에게 안 되는 이유를 계속해서 보여줄 것입니다. 이것은 잔인한 게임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저 당신이 주문한 것을 정확히 배달하는 완벽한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집중을 체크해 보십시오. 당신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당신의 생각이 가장 많이 머무르는 곳은 어디입니까? 당신이 친구들과 대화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주제는 무엇입니까? 당신이 밤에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당신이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 끌어당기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나는 청구서를 봐야 해요. 나는 현실을 직시해야 해요. 나는 내 상황을 무시할 수 없어요. 맞습니다. 당신은 현실을 봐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을 보는 것과 현실에 집중하는 것은 다릅니다. 청구서를 보도에 그것에 머물지 마십시오. 그것을 처리하고 다시 당신이 원하는 것으로 돌아가십시오. 문제를 인식하되 해결책에 집중하십시오. 부족함을 알되 풍요로움을 응시하십시오. 여기 강력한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은 두 가지를 동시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한 번에 한 가지 주파수만 방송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두려움에 집중하는 순간 당신은 믿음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부족함을 응시하는 순간 당신은 풍요를 볼 수 없습니다. 이것은 선택입니다. 매 순간 당신은 어디에 집중할 것인지 선택하고 있으며 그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집중합니까? 어떻게 철저하게 당신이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 단계는 명확성입니다. 당신은 정확히 무엇을 원합니까? 돈을 원해요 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얼마의 돈을 원합니까? 그것으로 무엇을 할 것입니까? 그것이 당신의 삶을 어떻게 바꿀 것입니까? 모호한 욕망에는 모호한 결과만 옵니다. 레이저처럼 명확한 목표에는 레이저처럼 집중된 결과가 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제거입니다. 당신의 집중을 훔치는 모든 것을 제거하십시오. 부정적인 사람들, 의미 없는 소셜미디어, 끝없는 뉴스, 당신을 끌어내리는 대화, 시간을 낭비하는 습관들. 당신의 집중은 당신의 가장 귀중한 자원입니다. 그것을 함부로 쓰지 마십시오. 성공한 사람들은 무엇을 할지 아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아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몰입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으로 당신의 환경을 채우십시오. 책을 읽으십시오. 비디오를 보십시오. 그것을 이룬 사람들을 연구하십시오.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전략을 배우고, 그들의 마음가짐을 흡수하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십시오. 당신의 집중을 강화하는 모든 것으로 당신 자신을 포위하십시오. 네 번째 단계는 시각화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클로드 브리스톨의 가르침이 강력해집니다. 그는 단순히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목표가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매일 보고 느끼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5분 앉아서 좋은 느낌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목표를 너무나 생생하게, 너무나 자주, 너무나 강렬하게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현재보다 더 현실적으로 느껴질 때까지 말입니다. 브리스톨은 이것을 정신적 그림이라고 불렀습니다. 당신의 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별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목표를 이룬 자신을 충분히 생생하게 본다면 당신의 뇌는 그것을 현실로 만들 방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는 매일 아침과 저녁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목표를 이미 이룬 사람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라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은 자기 최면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명확한 지시를 내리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행동입니다. 집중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집중은 방향을 제시하지만 행동은 움직임을 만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집중이 행동을 자연스럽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무언가에 집중하면 행동은 노력이 아니라 필연이 됩니다. 당신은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끌려갑니다. 당신은 해야 해서가 아니라 할 수밖에 없어서 행동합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끔 복권을 사고 당첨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집중은 5초도 지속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집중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는 당첨 통계를 연구합니다. 어떤 번호가 자주 나오는지, 어떤 패턴이 있는지 봅니다. 당첨자들의 이야기를 읽습니다. 그는 자신이 당첨금으로 무엇을 할지 상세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는 당첨된 자신을 매일 봅니다. 그리고 그는 계속해서 복권을 삽니다. 단순히 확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의 집중이 그를 당첨으로 이끄는 행동으로 이끌고 그 행동이 확률을 만들어냅니다. 나는 돈을 원해 라고 말하는 사람과 나는 올해 안에 정확히 1억 원을 만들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후자는 집중합니다. 그는 1억을 만들 방법을 찾습니다. 그는 새로운 기술을 배웁니다. 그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는 기회를 봅니다. 그의 모든 결정은 이것이 나를 목표에 가까이 데려가는가 라는 질문을 통과합니다. 그것이 집중의 힘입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입니다. 당신은 얼마나 철저하게 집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의 소셜미디어 피드를 당신의 목표로 가득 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을 끌어내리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당신은 하루의 첫 생각과 마지막 생각을 당신이 원하는 것에 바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왜냐하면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집중은 평범한 결과를 만듭니다. 비범한 결과는 비범한 집중을 요구합니다. 억만장자들은 보통 사람들보다 더 똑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더 운이 좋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단지 더 완전하게 집중했을 뿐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포기할 때도 계속 집중했습니다. 그들은 주변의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도 집중했습니다. 그들의 집중은 흔들리지 않았고, 그래서 그들의 결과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여기 당신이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집중은 근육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약합니다. 5분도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계속 방황합니다. 당신은 산만해집니다. 당신은 의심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매일 집중을 연습하면 그것은 강해집니다. 1시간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하루 종일. 그 다음에는 당신의 집중이 너무 강해져서 아무것도 그것을 흔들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집중이 그 수준에 도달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들이 생깁니다. 완벽한 타이밍의 기회들이 나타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자원이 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행운이라고 부르지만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행운이 아니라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완전한 집중이 우주를 움직인 결과입니다. 당신의 집중은 당신의 초능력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가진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당신의 재능보다, 당신의 자본보다, 당신의 인맥보다 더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집중이 그 모든 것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집중이 당신에게 필요한 재능을 개발하게 합니다. 집중이 당신에게 필요한 자본을 끌어당기게 합니다. 집중이 당신에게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게 합니다. 하지만 여기 경고가 있습니다. 집중은 양날의 검입니다. 당신이 부정적인 것에 집중하면 당신은 더 많은 부정적인 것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이 실패에 집중하면 당신은 더 많은 실패를 만듭니다. 당신이 두려움에 집중하면 당신은 두려워할 더 많은 이유를 만듭니다. 집중은 중립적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향하는 곳으로 당신을 데려갑니다. 그것이 천국이든 지옥이든 상관없이. 그래서 당신의 집중을 지키십시오. 그것을 보호하십시오. 그것을 신성하게 여기십시오. 당신의 집중을 훔치려는 모든 것에 대해 잔혹할 정도로 선택적이 되십시오. 뉴스가 당신의 집중을 훔치려 합니까? 끄십시오. 부정적인 사람들이 당신의 집중을 오염시키려 합니까? 그들에게서 멀어지십시오. 의미 없는 활동들이 당신의 집중을 분산시키려 합니까? 제거하십시오. 당신의 하루를 구조화하십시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당신의 집중을 설정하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것을 보십시오. 그것을 느끼십시오. 그것에 대해 생각하십시오. 하루 종일 당신의 마음이 방황할 때마다 그것을 다시 당신의 목표로 가져오십시오. 매일 밤 잠들기 전 마지막 생각이 당신이 원하는 것이 되게 하십시오. 이것을 매일 반복하십시오. 예외 없이, 타협 없이. 6개월 후 당신은 다른 사람이 될 것입니다. 1년 후 당신의 삶은 인식할 수 없을 정도로 달라질 것입니다. 2년 후 사람들은 당신에게 비결을 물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미소 지으며 말할 것입니다.
나는 그냥 집중했을 뿐이야. 그들은 그것이 너무 단순해서 믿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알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것들은 종종 가장 단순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집중하는 것이 확대됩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실천하는 것, 매일, 매 순간, 완전하게 집중하는 것, 그것이 99%의 사람들이 실패하는 지점입니다. 그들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실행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며칠 동안 집중하다가 산만해집니다. 그들은 몇 주 동안 헌신하다가 포기합니다. 그들은 빠른 결과를 원하고 결과가 즉시 오지 않으면 이것은 효과가 없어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효과가 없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집중이 부족한 것입니다. 나무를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씨앗을 심고 매일 물을 주지만 일주일 후에 나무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이 씨앗은 효과가 없어 라고 말합니까? 아닙니다. 당신은 계속 물을 줍니다. 당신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뿌리가 자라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의 집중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연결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기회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계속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는 아니지만 느닷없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올 것입니다. 당첨 통지가 올 것입니다. 기회가 문을 두드릴 것입니다. 자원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흘러 들어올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하룻밤의 성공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알 것입니다. 이것은 하룻밤의 성공이 아니라 수백 일, 수천 시간의 흔들림 없는 집중의 결과라는 것을. 지금 이 순간부터 결정하십시오. 당신은 무엇에 집중할 것입니까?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하지만 선택하십시오. 명확하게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에 전적으로 집중하십시오. 다른 모든 것을 제거하십시오. 당신의 모든 에너지, 모든 생각, 모든 대화를 그것으로 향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의심이 올 때 그것이 올 것입니다. 당신의 집중을 흔들지 못하게 하십시오. 의심을 인정하되 그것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그래, 이것은 어려울 수 있어. 하지만 나는 계속할 거야. 라고 말하고 다시 당신의 목표로 돌아가십시오.
두려움이 올 때 그것도 올 것입니다. 그것을 무시하지 말고 그것을 연료로 사용하십시오. 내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나는 더 집중할 거야 라고 말하십시오. 장애물이 올 때 그것들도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것들을 집중의 시험으로 보십시오. 평범한 사람들은 장애물을 보고 포기합니다. 그들의 집중이 깨집니다. 하지만 비범한 사람들은 장애물을 보고 더 집중합니다. 그들은 이것은 나를 시험하고 있어. 나는 통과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차이를 만듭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집중은 마라톤이지 스프린트가 아닙니다. 빠른 결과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지속적인 집중은 복리로 작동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매일의 집중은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쌓이면 그것들은 산을 움직입니다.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아무도 당신을 위해 집중해 줄 수 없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동기를 부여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당신과 당신의 욕망 사이의 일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원합니까? 당신은 완전하게 집중할 만큼 충분히 원합니까? 당신은 다른 모든 것을 제거할 만큼 충분히 원합니까? 만약 그렇다면 시작하십시오. 지금 바로 이 글을 읽은 후 종이를 꺼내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쓰십시오. 구체적으로 쓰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볼 수 있는 곳에 붙이십시오. 당신의 집중을 훔치는 세 가지를 식별하십시오. 그것이 무엇이든 그것들을 제거하거나 제한하는 계획을 세우십시오. 매일의 집중 시간을 정하십시오. 최소 30분 방해받지 않고 오직 당신의 목표에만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매일 이것을 반복하십시오. 예외 없이. 당신이 기분이 좋든 나쁘든, 당신이 바쁘든 한가하든, 당신이 동기부여되어 있든 아니든, 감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집중만이 중요합니다. 클로드 브리스톨이 믿음의 마법에서 말했듯이 당신이 진정으로 믿고 집중하는 것은 반드시 실현됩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매일의 선택, 당신의 매 순간의 집중, 당신의 흔들림 없는 헌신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브리스톨은 수많은 성공 사례를 연구하며 한 가지 불변의 진리를 발견했습니다. 집중된 사고와 확고한 믿음을 결합하는 사람은 실패할 수 없다. 이것은 그가 평생 전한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집중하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그것은 협상할 수 없는 법칙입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작동합니다. 부자든 가난하든, 젊든 늙든, 교육받았든 그렇지 않든, 당신이 집중하는 것이 당신에게 옵니다. 그것은 단순하지만 심오합니다. 그것은 쉬워 보이지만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작동합니다. 항상 작동합니다. 지금, 이 순간 결정하십시오. 당신은 다음 1년을 어떻게 보낼 것입니까? 산만하게 표류하며 보낼 것입니까? 아니면 집중하며 의도적으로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며 보낼 것입니까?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당신의 운명을 결정할 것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집중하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무엇에 집중하시겠습니까?